일단 욕설에 대해서 조치하겠습니다.
이 한심한 새끼야. 아이고, 아이고 참.
아? 박연 그렇게 욕을 하면 어떡합니까?
가만히 계세요. 지금 얘 여기다 이거 제 이름까지 까고 다 했는데 그 전에 멱살 잡고 이런 거 봤어요? 제 멱살 잡고 이런 거 봤냐고요?
지금 김의원이 얘기하는 거는 오늘
다 그거 제가 덮으려고 문자 보낸 거예요. 그냥 잘 풀어보려고.
새끼 놀라고 했는데
아니 이래 국감 되겠어요 이게?
이게 어떻게 국감이 돼 이게?
어, 정리 정리시켜 주세요.
이게 되겠냐고 이게?
야, 새끼야 나가 너.
자, 이 부분에 대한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아, 나가세요. 나가시고.
하지 마세요. 토론해야지. 한번 토론해봐.
국민의힘 반말이 일상입니까?
토론해보세요.
네.
뭐라고?
반말이 일상이냐고요?
일상이다.
아이고 참.
아유 참.
우리 정돈해야지. 해장시켜보세요.
그분 반말 못해서 안 합니까?
토론해보세요.
예?
토론해보라고.
자, 진행하겠습니다.
아니 이상희 의원님 왜 저, 저한테 지금 몇 번째 반말하는 거예요?
어?
왜 그래요?
왜 다시 하랬어요?
그거를 세야 압니까?
자, 자, 마침 이상희 의원님 질의 시간입니다.
있어요?
이상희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그런 사람이에요?
자, 그러면 최형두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이런 생각이야! 이런.